선심 쓰듯이 분담금을 할인해 주는 척 조합원 인당 일억 칠천만 원이 넘는 추가 분담금을 받아 처먹고도 미입주 물량도 모조리 서희가 가져가고 입주 후에도 발생하게 되는 공사비를 무한대로 청구하더라도 조합원이 조합과 연대 보증하여 공사비를 갚아야 한다는 확약서를 쓰지 않으면 입주를 못하게 막고 있습니다. 이에 조합장과 집행부 그리고 민주당 대구시당의 모 의원님은 총회와 추가 분담금 문제를 제기한 비상대책위원회나 조합원들의 목소리는 전혀 듣지 않고 사태를 이렇게 만든 장본인인 전 조합장 김희열과 서희건설과 언제 어떻게 어디서 했을지도 모를 합의를 통해서 이 노예 계약 확약서를 쓰게 한 것인데 도대체 서희건설과 어떤 이면계약이 있었는지 모르겠으나 지금은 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 시간만 보내면서 돈 내고 들어올 놈은 돈 들어와서 돈 더 내고 못 들어온 놈 그냥 나가서 되지라고 눈앞에 불은 안 보고 불 건너 강 구경만 하는 실정입니다. 나는 서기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사십 회를 넘게 살아온 이 대구광역시 내가 밟고 있는 이 땅에서 내당 삼지구 지역주택조합 조합장 이하 집행부와 서희건설이 이 벌건 대낮에도 어둠을 찾아가며 자행하고 있는 반민주적인 행태와 조합원의 숨통을 조여 짧고 짧고 끝까지 잘라내며 분담금 추, 추징을 계속해가는 이 지속적인 금융살인 시도에 과연 헌법이 보장하고 있는 생존권이 나에게도 적용되고 있는지 의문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에 따라 저는 직접적인 생존의 위험을 느꼈습니다. 이에 세상과는 타협해도 우리와는 타협하지 말라는 어른다운, 어른다운 어른들의 말씀을 깊게 가슴에 새기며 지속되는 금융살인 시도가 두렵지만 나 하나의 두려움이 극복된다면 육백 명 살아 숨쉬는 우리 조합원의 단결된 분노가 반드시 되돌아올 것을 확신하며 이 자리에서 호소합니다. 하나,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삼일 진행된 조합원 세대당 약 일억 팔천만 원의 손에 쥐어보지도 못한 추가 분담금을 불법적인 방법으로 징수시킨 임시총회는 총회 개의와 표결 조건이 충족되지 않았으므로 전면 무효임을 주장한다. 하나, 우리는 서희건설의 대변인이 아닌 우리 조합원의 목소리를 대변할 수 있는 새로운 조합장과 집행부의 빠른 재구성과 팔월 내 임시총회 개회를 목표로 맹진한다. 하나, 우리는 어떠한 외압과 선동질에도 전체 조합원과 일반 분양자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지켜낸다.
하나, 우리는 전 조합원의 입주 또는 등기를 목표로 하며 내당 삼지구 지역주택조합원의 완전하고 빠른 청산을 위해 노력을 다한다. 나는 나의 생존을 위협하는 주적에게 나이 불문 존대하지 않겠다. 조합원들에게 급여를 받아가면서도 각종 불법적인 방법으로 월급 주는 조합원들의 척추에 칼을 꽂아 경제적 불구로 만든 전 조합장 김희열은 자수하라. 조합원들에게 급여를 받아가면서도 새로운 임시총회 개최를 조직적으로 방해하고 있는 현 조합장 직무대행 노영주와 고일대로 고여 썩어버린 감사, 이사 등 조합 집행부는 모조리 당장 사퇴하라. 세대당 일억 팔천만 원의 추가 분담금을 부담시킨 삼월 이십삼일 임시총회는 원천 무효다. 새로운 집행부로 교체하여 팔월 내 임시총회 개최하라. 서희건설은 입주 후에도 추가 분담금을 부담시키는 노예계약 확약서에 서명하지 않는 선량한 조합원의 입주를 방해하지 말라. 또한 확약서에 서명하여 입주한 조합원들의 노예계약 확약서를 모조리 폐기하라. 칠월 삼십일일 입주 첫날 단톡방에서 자행된 유대인 학살에 버금가는 무자비한 선동 날조, 협박, 공갈을 두 눈으로 보고도 묵인한 단톡방 방장 이모 씨는 조합원들이 확약서를 쓰도록 법적 근거를 마련, 마련해준 전자투표 결과에 책임져라. 조합원 여러분, 여러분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도와주십시오. 이상입니다.